네, NCS 면접 한국철도공사 정규직 면접을 대비하기 위한 예상 질문에 대해서 한번 답변을 만들어보는 시간, 오늘은 실패한 경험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우선 NCS 면접과 관련돼서는 기출문제 기반으로 여러분들한테 좀 설명을 드리는 거고요. 어, 앞으로 여러분들의 면접 답변을 만드는 데 있어서 예상되는 어떤 답변들, 어, 조언이 되는 내용들이라고 여러분들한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정답이 아니다라는 거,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간단한 조언이라는 거 여러분들 꼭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실패 경험과 관련되어서는 지금 이러한 포맷을 보시면은 여러분들 잘 이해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자, 실패한 경험을 물어보는 이유를 여러분들이 좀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. 어, 실패한 어떤 사건 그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, 여러분들이 실패를 겪고 나서 그 실패에 대해서 어떻게 원인 분석을 했는지에 대한 그 과정 설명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실패 정도에 대해서 여러분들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요. 음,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, 어, 경험 중에 내가 이렇게 하면은 좀 될 줄 알았는데 되지 않았다라는 어떤 경험들 제시해 주시면 되고, 자, 행동 보시면은 실패 원인을 파악해 보니 어떤 어떤 점이 좀 잘못되었더라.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겠다고 결심했다. 예, 요 내용이 좀 구체적으로 잘 드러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뭐 답변을 하는데 있어서 앞으로 이런 경험에서 이제 배웠었던 거를 좀 뭐 적용해서 성과를 만들었었던 경험이 있으시면은 간단하게 제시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어, 이런 경험에 대한 답변들은 우선은 삼십 초 이내에 어느 정도는 답변을 여러분들이 마무리할 수 있도록, 어, 연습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삼십 초 이내에 모든 내용을 다 말하려고 하면 힘드니까 여러분들이 좀 부분 부분적으로 아, 핵심이 되는 사항들만 좀 짚어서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